여러분, 아침은 단순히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성공적인 삶을 위한 아침 루틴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루틴들을 통해 여러분의 아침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 삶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상 후 물 한 잔과 스트레칭. 잠에서 깨어난 몸에 수분을 공급하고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물 한 잔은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도록 돕습니다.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 동작은 뭉친 근육을 이완시키고 정신을 맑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감사일기 작성. 아침 시간을 활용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기록하는 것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해줍니다. 오늘 하루 감사할 일들을 적어보세요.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십 분 명상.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십 분 동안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하며 잡념을 떨쳐내세요. 명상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독서 또는 학습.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을 풍요롭게 합니다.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독서는 사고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학습은 성장의 원동력이 됩니다. 계획 수립 및 목표 점검. 하루의 계획을 세우고 장기적인 목표를 점검하는 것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목표를 시각화하고 달성 과정을 기록하는 것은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계획적인 삶은 효율성을 높이고 성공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아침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아침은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아침을 바꾸면 여러분의 삶이 바뀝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